나오면 우리 아들 이름 뭐야?
손동환이요.
동환이? 예, 동환이가 하, 동화가 아, 여기 계신 참가자한테 기쁨을 주는 거고, 당첨자가 안 나오면 동화가 그 기쁨을 받아가는 거야. 우와, 만 이천이백일 번이 우리 동화 번호인데 만 이천이백십 번을 뽑았습니다. <laughs> 만 이천이백십 번 일이이일공. 다른 대회에서는 있어도 안 나오더라고요. 있어도, 예, 그러라는 이야기는 아닌데, 예, 있어도 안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아, 예, 만 이천이백십 번 일이이일공. 어, 진짜 안 계세요? 아, 이거 진짜 짜고 치는 고스톱이 아닌데? 일이이일공, 만 이천이백십 번. 어, 진짜 안 계세요. 진짜 안 계세요. 자, 그래도, 어, 우리 저 만날곡에 있는 이 씨씨티비를 통해서 전 세계 백육십칠 개국의 인터넷으로 생중계가 되고 있기 때문에 다 같이 다섯 카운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, 넷, 셋, 둘, 하나, 땡! <laughs> 동아야, 어, 축하해. 예, 축하해. 어, 이런 일이 있구나. 이런 일이 있구나.